제가 얘기한 동네 라이딩이라고 하는 곳을 합니다. 지금 여기가 현재 보광사 쪽입니다. 우이동 어, 도선사 있는 쪽으로 가다 보면 보광사라는 절이 있는데, 그 절 정상까지, 절 입구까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일 킬로미터 남짓 되는데, 짧게 짧게 순간 경사도가 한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 데가 있습니다. 그 그거 하나 짧게 넘고 넘으면 아주 가볍게, 어, 라이딩 할 수 있는 몸풀기 딱 좋은 그런 uphill 라이딩입니다. 어, 유튜브에 이쪽 방향에 대한 유튜브는 몇 번 찍었습니다. 몇 번 찍, 찍어서 올렸는데, 어, 근데 위치나 이런 거, 그리고 이쪽을 잘 모르시는 도선사만 하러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도선사만 하러 왔다 가기에는 좀 아쉬운 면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예, 그래서 제가 이쪽 동네에 사니까 만약에 도선사를 하시러 오시면 이런 것도 있다 라는 걸 갖다가 동영상을 촬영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고자 이, 이 촬영을 오늘 좀 합니다. 어, 그냥 짧게 짧게 간단하게. 첫 번째 코스 우이천에서, 우이천에서 들어오시다 보면 덕성여대 쪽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어, 좌측으로 덕성여대 입구 저, 정문에서 건너시면, 큰 길 나오고 건너시면 우이천에서 빠져나와서 건너시면 바로 건너편에 보면 솔밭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솔밭, 솔밭 공원이 있는 데인데, 솔밭 공원 뒤에 보면 보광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그 보광사라는 절에, 어, 들어서면 한 일 킬로미터 남짓한 uphill 코스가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남짓한 uphill 코스인데, 지금 현재 내려가는 이 방향이 여기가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나오는 uphill입니다. 이게 한, 한 삼백 미터? 예, 한 삼백 미터. 순간, 순간 경사가 그렇습니다. 순간 경사가. 어, 여기를 지금 현재, 어, 다운하고 있는 요 지점입니다. 근데 이게 빨래판이 돼 가지고, 콘크리트 빨래판이 돼 가지고 라이딩 하기가 상당히 좀 힘듭니다. 앞 타이어가 <laughs> 턱 튀면서 앞 타이어가 들리고 하는 그런 코스입니다. 이거 하나 하고, 그리고 내려가게 되면 바로 또 솔밭 뒤에, 거기는 좀 찾기가 좀 힘드시긴 하는데, 그 그냥 둘레길, 둘레길, 북한산 둘레길 찾아서 올라가시, 찾아보면 바로 이제, 어, 그 둘레길, 음, 코스 끝까지 올라가시면 됩니다. 어, 코스 끝까지 올라가시면 산행을 할 수 있는 지점이 있는데, 그 산행하는 지점까지만, 거기 또 한, 여기는 한 오백 미터, 뭐 본격적인 uphill은 오백 미터 그 정도 어, 라이딩을 하고 내려오시면서 도선사로 가, 도선사 가, 가시면 음, 몸도 풀리고, 도선사 라이딩 이쪽으로 와서 도선사 하나만 라이딩 하기에는 좀 아쉬운 면이 있으니까 어, 거기까지 요거하고 도, 보광사하고 북한산 둘레길하고 어, 도선사 하시고 도선사에서 내려와 가지고 음, 우이령까지, 우이령, 우이령이 넘어가지는 못합니다. 송추 쪽으로 넘어가지는 못하는데, 예, 우이령 매표소까지만 해도 상당한 경사입니다. 그 매표소까지 쭉 올라가시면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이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거. 우이령은 그, 저, 유원지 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유원지 쪽으로 올라가시면, 도선사에서 내려와서 바로 좌측으로 털게 되면 그 좌측에서, 좌측 방향에서 유원지 쪽으로, 우이령, 유원지 쪽으로 올라가시면 그 우이령, 거기가 이제 우이령 송추 쪽으로 넘어가는 등반 코스이기도 합니다. 등반 코스이기도 하니까 나머지는 다시 동영상을 찍어 가지고 방향 표시를 갖다 잘 해서 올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꺾으시면 여기 이게 지금 현재 솔밭입니다. 여기가 솔밭 전경이고 저 건너편이 덕성예대입니다. 솔밭 전경이고 여기서 좌측으로 꺾으시면 바로 또 북한산 둘레길로 올라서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시 동영상을 찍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둘레길, 북한산 둘레길 라이딩은 uphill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보이는 소나무 숲길이라는 이제 둘레길 본격적으로 들어서는 입구가 마지막입니다. 저기 위에까지 철망 쳐놓은 데까지 올라가시면 여기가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여기는 짧습니다. 여기는 짧고 이렇게 크게 그건 없지만 그래도 순간, 순간적인 어떤 그런 경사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날숨에 한번, 한번 날숨에 한 번에 딱 올라와 보시면, 그러면 다음 이제 도선사 라이딩 하는데 몸도 풀리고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은 도선사로 가겠습니다. 이제 도선사 입구에 왔습니다. 실질적으로 저 밑에서부터 약간의 uphill이긴 하지만 본격적인 uphill은 여기 이제 선운각 입구에서부터 본격적인 uphill이 시작이 됩니다. 선운각 입구에서부터 본격적인 uphill이, 여기까지는 뭐 저 밑에 종점에서 뭐 약 uphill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면 선운각 주차장이라 쓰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 uphill이 시작됩니다. 자, 이제 uphill을 본격적으로 uphill을 하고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도선사 국립공원 입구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오늘은 딴 때보다는 조금 <laughs> 힘드네요. 어, 여기서 다시 도선사 입구 도선사까지 갔다가 우이령으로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국립공원 도선사 광장입니다. 우이령 여기서부터가 바사 한 오백 미터 정도가 어, 매표소까지가 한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바싹 서가 있습니다. 한 일 킬로미터? <laughs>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많이 덥니다. 여기도 도선사보다는 좀 못하지만 순간순간 짧게 나오는 경사도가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경사도가 나옵니다. 여기도.
딸이 몇 살인데? 꽉 찬 서른? 결혼 한 판?
주저앉잖아요.
주저앉지. 주저앉지.
아.